자, 오늘은 오랜만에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아침 준비 과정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빨간 머리를 하고 나서 지금 어 뭐야 너 왜 그래? 너는 내가 비볐는데 초점 왜 네가 나감? 아무튼 제가 빨간 머리를 하고 나서 겟레디윗미를 찍은 적이 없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주변 사람들이랑 손님들이 제 빨간 머리가 너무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서 아 영상 한번 쌈뽕하게 때려야지 해서 찍으려고 오늘 좀 일찍 일어났습니다. 저희 엄마는 아침마다 저 먹고 가라고 사과를 하나씩 잘라놓고 가시거든요. 그러면 이 봉다리에서 접시만 빼고 제가 샵으로 가지고 갑니다. 엄마가 제가 얼마 전에 사과 맛있다고 했더니 맨날 깎아주고 가세요. 아무튼 머리를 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감아주고 왔고요. 오늘은 뭐로 화장을 할까 하다가 다이소 화장품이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오늘은 다이소 화장품으로만 메이크업 해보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얼굴에다가 주사랑 인모드랑 하고 왔잖아요. 그래서 되게 뭔가 며칠은 갸름해지는 느낌이 있었는데 아침이라 그런가? 여기 하관이 엄청나게 붓는 듯한 느낌이 살짝 땡땡해요. 스타트는 기초 케어부터 다이소 걸로 할게요. 이건 제가 너무 잘 쓰는 마데카 이십일 미스트 토너. 이거 추천으로 구매한 건데 더랩 바이 블랑두 클리어 히알 물광 크림. 이거는 뭐야, 얼굴 왜 이렇게 까매. 아무튼 이거는 화장하기 전에 발라주면은 보통 이제 우리 집에서 쓰는 수분크림 같은 거 바르면 되게 꾸덕해져서 피부 화장 올렸을 때 되게 이제 좀 밀리는 느낌 나잖아요. 근데 얘는 화장 전에 바르기 아주 딱 좋은 그 정도 점도의 제품이에요. 적당히 촉촉하고 바르고 나면 화장이 잘 먹는 가볍게 발라줍니다. 되게 가벼워요. 그쵸? 제가 다이소에서 파는 베이스 제품이 궁금해서 다 구매했거든요. 태그 쿠션 구매했고 루나 구매했고 뭐 구매했고 그 뭐야 딘토 구매했고 해가지고서는 한 여덟 가지인가? 여덟 가지인가 집에 있어요. 다이소에 파는 이 스파츌라를 보여드리려고 이 딘토 묽은 파데를 갖고 왔습니다. 딘토는 프릴루드 딘토 운초 블러 매트 리퀴드 파운데이션 구십이 세이지 운초. 저는 이십일 호수 아니면 밝게 할 때 십구 호를 쓰는 사람인데 세이지 운초 색깔 괜찮고요. 아니 나는 옛날 이십삼 호 쓰는 사람으로서 내가 십구 호를 쓸 줄은 몰랐지. 근데 에이프릴 스킨의 그 히어로 쿠션이랑 매직 스노우 쿠션은 십구 호를 쓰고 있습니다. 피부가 밝아졌나 늙어서? 다이소에서 파는 요게 아마 이천 원일 거예요. 제가 다이소에서 파는 요 스파츌라를 종류별로 다 갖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비시크 제품인데 얘는 그 물고기 모양, 물고기 모양 스파츌라, 그리고 요거는 길쭉한 스파츌라 하나 있고 뭐에 꽂혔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나란히 있어서 고민을 하다가 셋 다 사야겠다고 셋 다 들고 왔는데 요 반쪽짜리 하트, 얘 이름 뭔지 모르겠는데 이 반쪽짜리 하트 있죠? 이게 제일 좋아요. 제가 셋 다 써봤지만 이게 제일 파운데이션 바르기 그립감 좋고 한 손에 쏙 들어오고 그래서 저는 이 제일 찌끄만한 거 추천. 딘토 파운데이션이 되게 묽거든요? 이렇게 발라주고 그래서 얘는 몰라 덜 필요가 없어. 어차피 알아서 흐르거든요? 난 이 입구가 너무 마음에 들어. 굉장히 깔끔하게 쓸 수가 있어서.
일단 오늘 영상은 어차피 저는 그 뭐야 학고랑 어차피 광고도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제 돈 주고 산 거. 네? 이렇게 대박이죠? 저는 이게 너무 좋아. 이 이렇게 여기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손을 잡고 이 이렇게 칼 반달 모양으로 발라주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얼굴에 제가 지금 한 것처럼만 짜고 전체 그냥 다 발라주면 돼요. 딘토가 묽어서 얇게가 잘 돼. 이렇게 펴바르기 아주 좋고 얘는 휴지 한 장 뽑아서 받쳐놔. 그리고 퍼프는 요거. 얘는 테무거든요. 다이소 것도 사놓긴 했는데 걔는 지금 쓰던 게 있으니까 뜯기 좀 그러니까 그냥 그냥 얘로 할게요. 퍼프는 뭐 어디서 거기서 거기니까. 컬러가 세이지 온초가 딱 맞아요. 저 고민했었거든요. 그 위에 단계 살까 이거 살까? 근데 세이지 온초 사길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소 파운데이션을 제가 여러 개 다 써봤다 했잖아요. 근데 솔직히 사용감 다 비슷비슷하고 지속력도 이제 살짝살짝 차이지 웬만하면은 발렌상이랑 다 이런 거는 훌륭해요. 다 오천 원에 비해서 굉장히 잘 뽑아서 궁금하신 거 구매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다 고만고만해요 그냥. 근데 제가 딘토를 쓰는, 좋아하는 이유는 묽어요. 엄청 묽은 파운데이션이라 스파츌라 작업하기가 너무 쉽고 엄청 얇게 발려요. 그게 좋아. 커버력도 얇은 거에 비해서 생각보다 괜찮고 피부 표현 이쁘게 되고 그리고 태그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태그 팩트 있잖아요. 그 쿠션 그것도 괜찮고 발라줍니다. 펴바르기도 잘 발라진다는 점. 그리고 코, 코 끼임도 생각보다 괜찮고 뜨는 데 없고. 그리고 얘는 큰 거를 썼으면 닦기가 지랄 맞거든요. 근데 휴지로 그냥 싹 싹 싹 싹 싹 닦아주고, 이게 휴지로 하는 게 좀 그러면 물티슈도 괜찮아요. 저는 이거 하고 물티슈로 닦아주고 아니면 물로도 한번 세척해주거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휴지로 닦고 싹 넣어놓으면 끝! 눈썹은 정말 정말 제가 탈색하고 잘 쓰고 있는 다이소 프릴루드 딘토 단테 샤프너블 브로우 펜슬 사십삼 루포입니다. 근데 얘가 진짜 아쉬운 점이 원래 아이브로우가 앞뒤 대가리 두 개가 있어서 뒤에는 스크류가 앞에는 펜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얘는 펜밖에 없고 스크류가 없어. 그래서 항상 저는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눈썹에 있는 그 파운데이션 뭉친 거를 긁어줘요. 뭉치지 않게. 그래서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아이브로우를 샀는데 뒷공다리가 이 스크류가 없다 하면은 손을 떨거든요. 약간 초조함과 불안 증세. <laughs> 아무튼 그래서 항상 이 따로 하나 갖고 다녀야 돼요, 스크류를. 이제 스크류가 없다고 얘를 포기하기에는 얘가 되게 괜찮아. 색깔이랑 발림성이랑이 그 두꺼워요. 진짜 두껍거든요. 그래서 발림성도 괜찮고 적당히 단단하게 발리는 느낌? 이게 흑발했을 때 산 색깔인데 왜 탈색하고도 잘 맞죠? 이렇게 단단해서 좋아요. 잘 안 부러지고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조연 까메오 출연했던 스크류 브러쉬로 앞에 살짝 긁어주고. 아니 얼굴 왜 이렇게 많이 부었지?
아침이라 그렇다고 말해줘. 아침이라 부은 거라고 말해줘. 아, 그리고 블러셔를 해줄게요. 블러셔는 음, 코드글로 컬러 소프트 블러 리퀴드 블러셔 공일 플러피 핑크. 요것도 되게 품절 많이 되고 그랬대요. 근데 저 살 때는 그냥 다이소몰에 풀려있어서 샀거든요. 근데 어, 이것도 괜찮아요. 기중에 쿨 톤 쓰기 제일 괜찮은? 찍, 즉 약간 이렇게 콩알만큼 짜줍니다. 찍. 이렇게 눈 가까운 데다가 발라줘야 블렌딩 하면서 중안부 침범을 안 하거든요. 저 같은 이제 얼굴 긴 말상은 이 블러셔를 중안부에다가 침범하게, 침범하게 하잖아요. 그러면 얼굴이 진격의 거인 마냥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범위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리고 요 퍼프 테무에서 제가 대용량으로 샀는데 손가락을 끼워서 바르기가 제 손가락 뚱땡이라 자꾸 이게 좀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방법을 손가락 안 끼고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했는데 이 꼬다리 있죠? 이 부분을 여기 손잡이를 이렇게 잡아요. 그냥 그렇게 꼬집어. 그 이 상태로 그냥 두들겨주면은 아주 압조절도 좋고 편해요, 바르기. 그래서 이렇게 자꾸 뚱땅땅땅땅땅 두드려줘. 이렇게 가로로도, 가로로도 하고 세로로도 해서 범위 잘 체크, 체크, 체크. 제 가슴 영상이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탄도 올렸는데 지금은 내일 모레 실밥 제거하니까 거의 이제 육 일차 정도 됐거든요. 오 일차, 육 일차? 근데 날짜도 기억 안 나요. 왜냐면 아프고 막 힘들었으면 날짜 체크하면서 아, 어떻게 하루가 어떻게 가냐, 오늘 며칠째냐 막 이랬을 건데 아니 그냥 일상생활 하는 것 같아. 가슴 제거하고 너무 잘 지내요. 너무 아픈 것도 없고 너무 잘 자고 있어. 잠 수면의 질도 굉장히 올라왔고 오늘은 옆으로도 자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너무 개운하게 잘 잤고 어느 순간 자고 일어났는데 어제였지. 가슴이 너무 편안한 거야. 그래서 아, 나 이제 회복이, 나 회복 너무 빨라. 난 진짜 최고다. 내 몸 최고. 그래서 딱 봤는데 일어나서 만져보니까 붕대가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가슴만 뽕 튀어나온 거예요. 그 붕대 위로. 그래서 압박 붕대를 탈출한 쭈쭈여서 그 가벼웠던 거지. 내 몸이 다 나아서가 아니었어. 이렇게 웬일로 몸이 그렇게 아침에 가볍더라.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러니까 발색력은 굉장히 이렇게 자연스러운 편. 그리고 다이소에 있는 파우더도 제가 다 샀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파우더 다 갖고 있어요. 그 에뛰드의, 에뛰드랑 어디 루나인가? 거기에서 가루 파우더 만든 거 있죠. 그것만 샀거든요. 제가 가루 파우더, 파우더를 옛날에 손으로, 손에 잡으면 잘 미끄러뜨려요. 그래서 네일아트 파우더 그 가루 담긴 통도 몇 번 엎어갖고 버린 게 많아서 그 파우더도 옛날에 엎은 기억이 있어서 파우더 제품은 잘 안 사거든요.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건 미팩토리의 피니쉬 파우더 팩트. 이게 오일 쏙쏙 피니쉬 파우더 팩트 이 호 화이트. 이게 일 호 핑크 베이지, 피치 베이지인가 핑크 베이지 있고 이 호가 화이트인데 저는 그냥 화이트 좋아해요. 그렇게 뭐 얼굴이 막 완전 가부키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이거 씁니다. 그리고 뭐 퍼프 아니고 브러쉬로 발라주면 발색력이 막 그렇게, 아 발색력이 엄청 세진 않거든요. 저는 화사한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피치 베이지 쓰면은 일 호 쓰면은 뭔가 갑자기 살짝 톤이 차분해진다고 해야 되나? 음, 다이소 파우더도 비슷비슷하게 다 괜찮은데 저는 그냥 얘가 제일 귀엽고 얘는 다이소랑 콜라보 하기 전에도 썼었었어요. 미팩토리 발랐을 때 블러 처리되는 느낌이 얘가 굉장히 이제 그 첫 사용감에서 감동을 줬던. 오, 피부 모공이나 이런 거 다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짜잔! 이거는 테무에서 산 거거든요. 다이소는 아니고. 그래서 이 브러쉬 중에 지금 제가 돌려가면서 계속 쓰고 있거든요. 원래 쓰던 거 안 쓰고. 근데 진짜 괜찮은 제품들이 꽤 있어서 이거는 제가 누가 물어볼지 모르겠지만 브러쉬 만약에 궁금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추천을 해서 그 링크나 뭐 이름 알려드릴게요. 이게 특히 이 블러셔 브러쉬는 천백 원인가에 샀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써본 블러셔 브러쉬 중에 진짜 제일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가 쓰는 브러쉬 중에 약간 이렇게 생긴 지금 테무에서 산 브러쉬 있거든요. 얘가 이천 얼마인가 삼천 얼마인데 세트로 막 여러 열 몇 개가 들어있어요. 근데 그 브러쉬들이 다 모질이 너무 괜찮아서 뭐야 아이섀도우는 다이소 거. 오늘 딘토 게 많네요. 딘토 프릴로드, 딘토 노스탈지아, 아이 팔레트, 리틀 살로메. 사실 솔직히 섀도우는 얘밖에 없어. 여기 두 번째 밝은 컬러를 눈 전체에다가 깔아줍니다. 솔직히 발색력이 엄청 좋은지는 모르겠거든요. 얘네가 연해서 그런가? 그냥 무난하게, 무난. 너무 좋아 아니고 그냥 무난? 모질이 너무 부드러워요. 그냥 막 쓰기에 좋은 브러쉬? 브러쉬 세트 제가 테무 말고도 알리에서도 사봤고 직구로도 사봤고 그랬는데 그때마다 뭔 빗자루가 온 것마냥 탈색 한 삼십 번 한 그런 모질의 브러쉬가 이제 왔어서 눈에 쓰면 자극 장난 아니고 섀도우 다 박살나고 긁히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삼천 원에 몇천 원에 파는 브러쉬 세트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얘는 되게 좋아. 최고. 미쳤어. 내 지금 이제 탈색한 머릿결보다 이 브러쉬 모질이 더 좋거든요. 아무튼 그래. 이거 발라줍니다. 쏘쏘 이 정도. 그리고 제가 애교살 그릴 때 원래 약간 플랫하고 얇은 그런 이제 브러쉬, 사선 브러쉬를 썼었는데 요즘에 애교살 그리면서 이제 깨달은 게 약간 이런 통통한 뭐 있죠? 동그랗고 통통한 뭐. 얘가 애교살 그리기에는 이놈이 진국이에요. 원래는 얇은 걸로 그리면은 좀 약간 이런 느낌인데 통통한 브러쉬로 그리잖아요? 그러면 애교살이 한 줄로만 그려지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 두껍게 선이 그려져서 되게 자연스럽다고 해야 되나? 일자로 그려줄 필요도 없어. 그냥 슥슥슥슥 위아래로 왔다 갔다. 제가 영상 찍으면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사과 좀 주워 먹으면서 할게요. 버르장머리 없지만. 이렇게 요 브러쉬도 아까 그 세트에 있던 앤데 날카롭게 생기고 굉장히 얇거든요. 그래서 점막 채워주기에 너무 좋아요, 섀도우. 제가 요번에 아이라인 대용으로 너무너무 진하고 좋은 섀도우를 발견을 했거든요. 쿠팡에서. 제가 이거 점막만 채우고 보여드릴게요. 어디였지? 홀리카홀리카였나? 점막 채우기 아주 좋고 눈꼬리까지 좀 빼줄게요. 약간 가이드라인 잡아주는 느낌으로. 이게 햇소리를 중간중간 안 하면 영상을 빨리 찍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저거 알려주고 싶다 보니까 영상에 쓰잘데기 없는 말이 너무 많이 늘어나거든요. 아무튼 홀리카홀리카의 다크 에스프레소 투샷 아메리카노, 이거는 한번 깨져서 와갖고 저는 반품해서 교환했고, 요거가 완전 검정색으로 아이라인 그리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기에 좋은 섀도우. 그리고 투샷 아메리카노는 약간 고동색이에요. 근데 굉장히 진한 색깔이야. 블랙이랑 갈색 사이?
그래서 블랙이 빡세다, 나한테 너무 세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추천. 그래서 두 개는 애교살 그리기에 너무 빡세고 얘는 아이라인, 라인 따기에 굉장히 좋아요. 아니면 이제 밑트임 할 때 가이드라인 잡아줄 때는 이 투샷 아메리카노도 괜찮고, 아무튼 요거는 아이라인 대용으로 추천하는 홀리카홀리카 제품이에요. 이번에 롬앤에서 그 lip tint one plus one으로 사면 섀도우를 주는 거를 홈플, 홈페이지에서 그 이벤트로 이제 한정, 한정 판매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팔길래 후딱 샀거든요. 근데 배송비가 걸리는 거야. 그래서 오천 얼마짜리를 사야 되는데 마땅히 살 게 없어서 그냥 이 싱글 섀도우를 오천 얼마를 주고 샀거든요. 솔직히 양에 비해서는 가격은 아깝긴 해. 근데 이 포도 크림 있거든요. 요게 쿨 톤 블러셔로 진짜 최고야. 발색력 장난 아니고 완전 내가 생각했던 라벤더와 핑크 사이? 라벤더라고 하면 우리 쿨 톤 딱 올렸을 때 너무 뽀용뽀용하고 흰기 너무 돌아서 얼굴이 창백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겨쿨에게 정말 최고의 완전 이제 그 배합이 아주 잘 돼 있어. 핑크와 그 라벤더 색깔의 조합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솔직히 딱 받고 나서 어 이게 오천구백 원? 창렬 아닌가 했는데 발색력이랑 색감이 너무 내 취향이라서 아이라이너는 여러 개 이제 다이소 거 여러 개 있는데 그냥 손에 잡히는 거 갖고 왔거든요. 머리통이 검정이고 몸통이 하얀색이라 눈에 좀 잘 띄어. 본제 워터프루프 아이라이너 블랙. 얘네는 토니모리 거네요. 거울 라인 각도 맞추고 이렇게 사사사사사사사. 다른 브러쉬보다 뭐가 되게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라인 그리기에는 좋아요. 근데 점막할 때는 살짝 단단한 느낌이 좀 나. 아까 그 썼던 어두운 틴트 섀도우를 아까 그 아이라이너 그 점막 땄던 브러쉬 있죠? 얘가 밑트임 라인 그리기도 좋아요. 아무튼 얘 만능템. 라인 그리기도 싹싹싹 비벼줍니다. 약간 요 정도만 이렇게 튀어주고, 제가 밑트임을 할 때 약간 이렇게 해서 올라가게 물고기 라인으로 따봤거든요. 근데 저는 눈이 물고기상이 되면은 찐따가 돼버리니까 차라리 그 밑트임 라인은 이렇게 일자로 빼주는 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애교살에 제가 미친 사람이라 애교살 제품을 다이소의 것도 진짜 진짜 거짓말 같지만 펜슬이랑 이렇게 아이스틱이랑 해서 다 샀어요. 그중에 다 정말 다 버릴 거 없이 다 이쁘지만 그중에서 제가 제일 감동하는 건 이제 트윙클팝의 sparkling eye stick 요 두 가지 진짜 미쳤거든요. 쿨 톤. 진짜 이거 정말 강추. 하나는 핑크 샤스커트고 하나는 라벤더 티티인데 둘 다 너무너무 이뻐요. 그래서 겨울 쿨 톤 아니어도 추천하는 거는 이 핑크 샤스커트 작살나고요. 그리고 겨쿨인 분들은 이제 cool tone, cool tone인 분들은 라벤더 티티 바르면 눈물 흘립니다. 진짜 너무 이뻐서 이거는 좀 비교를 해줄게요. 그러니까 너무 얇지도 않고 뚜, 두꺼워요. 저는 진짜 너무 얇은 펜슬 싫어하거든요. 그리다가 분질러 먹은 적이 많아서. 근데 얘네는 두꺼워서 좋아. 딱 애교살 사이즈에 딱 좋거든요. 아무튼 유지력도 좋고 둘 다 너무 이뻐. 난 진짜 얘네 단종시키면 일 인 시위 할 것임. 보이시나요? 이게 핑크 샤스커트, 여기가 라벤더 티티. 이렇게.
그리고 자매품으로 너무너무 좋은 거는 플레 일공일 바이 에뛰드 주얼 글리터 라이너 일 호. 다른 호수보다 일 호 반짝 눈물 요정이 제일 이뻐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추천합니다. 애교살에 미친 사람들은 요거 진짜 강추. 우리가 애교살을 만들어줬잖아요. 그럼 오늘은 어제 핑크 샤스커트 썼거든요. 오늘은 그 섀도우가 약간 라벤더 색깔이니까 라벤더 티트 한번 싹 조져줄게요. 이렇게 여기 딱 안쪽에다가만 발라주는 겁니다. 그래서 손등보다 눈 밑에가 발색이 더 부드럽게 잘 돼요. 손등에서는 약간 퍼석거린다고 느끼거든요. 근데 눈에 발랐을 때는 미끄럼틀이야. 완전 싹 부드럽게 발라주면 입자가 적당히 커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완전 반짝반짝. 아무튼 나 이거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 아까 말했던 에뛰드 요 글리터 라이너 진짜 가격 대비해 정말 추천. 제가 글리터 라이너 되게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근데 로드샵 거 많이 갖고 있는데 요거 진짜 강추. 얘는 입자가 막 큰 육각 글리터 막 이런 거 없어서 되게 눈에 발랐을 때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적당히 진짜 눈물 촉촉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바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눈 밑에 약간 딱 중앙만 이렇게 발라주면 딱 지금 울기 삼 초 전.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눈 밑에 점 찍는 더본 미인점 펜 다크 브라운. 요것도 제가 몇 번 보여드렸잖아요. 얘는 흔들어. 진짜 좀 많이 흔들어주고 얘 그냥 보관해놨다가 딱 꺼내서 눈에 찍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번질 때가 있어요. 묽게 나와가지고 번질 때가 있거든요. 흔들고 손등 있죠? 전 항상 양쪽 손에 이렇게 점이 찍혀져 있어. 이따가 씻으면 지워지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해서 덜어내줘요. 좀 적당히 농도 맞춰지면 눈 밑에 쫙 찍어줘. 뭐 여기도 제 점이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개. 찍어주면 완전 내 점이잖아. 그리고 집에 안 그래도 쉐딩이 많아서 가루 쉐딩은 다이소 거 하나도 안 샀고 그 대신에 요거 제가 그 뭐야 스틱으로 contour하는 거에 빠져가지고 이거 있길래 채, 처음에 얘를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 샀거든요. 근데 얘는 생, 생각보다 손이 안 가요. 그 로지 누드인가? 그래서 이 누드 로지는 손이 잘 안 가고 이 누드 베이지, 누드 브라운 요거 두 개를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붉은기가 심하게 도는 게 이 호고 이 회색기가 많이 도는 게 일 호예요. 근데 저는 그냥 둘 다 번갈아 가면서 잘 써주거든요. 발색력은 이 정도. 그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리고 블렌딩이 잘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일 호로. 이거 완전 똥색인데 발라보면 회색기 돌거든요? 그거 왠지 모르겠어. 이렇게 해서 싹싹 발라주고. 근데 나는 발색이 좀 더 또렷했으면 좋겠다 하면은 그냥 이 호. 얘는 좀 자연스럽거든요? 부드럽게 발립니다. 전 브러쉬도 안 써요. 이거 할 때 브러쉬 떡지는 거 싫어서 그냥 손으로. 내 손을 씻으면 되잖아. 근데 바를 때 너무 옆에까지 건드리지 않기. 그리고 입에다가 립 라이너 플레이 일공일 바이 에뛰드 플럼핑 립 프라이머 핑크 베이지 발라줄게요. 아, 원래 아침에 빵 먹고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바로 나가야 될 듯. 얘는 플럼핑 효과가 있어서 발라주면 입술이 화닥화닥 하거든요. 근데 그 강도가 세진 않고 살짝 시원한 정도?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항상 말했지만 너무 추천.
브러쉬 이 뭐야 제품 자체가 두꺼워서 입에다 바르기 좋거든요. 립 펜슬 얇아갖고 그거 언제 바르고 앉아있어요. 막 화성 뭐야 하루 종일 걸리거든요. 근데 얘는 두꺼워서 그 넓은 면적을 빨리빨리 바를 수가 있어. 그 톤 다운도 되게 시켜주고. 이 버니베베 진짜 이뻐요. 이, 이거는 쿨 톤이라 추천하는 게 아니라 트윙클팝 탱글 컬러 글로스 요 버니베베 굉장히 이쁩니다. 이거는 이쁘다는 말 그 블로그 후기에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랑 앵두베베 저게 진짜 이뻐요. 토끼 혀립. 이렇게 다다다다 짜잔 토끼 혀립 활짝. 중간에 얘 조금만 발라줄게요. 트윙클팝 퓨어 글래스 틴트 오 호 쿨체리. 너무 느드니까 살짝만 이렇게 맘맘마. 글로스 깔려있어서 위에다가 얹은 거 양 조절 잘못하면은 이렇게 막 전체 다 그 루즈라 되거든요. 살짝만 발라야 돼. 아, 마스카라 영상 켜놓고 하고 있는 줄 알고 신나게 떠들면서 했거든요. 아 근데 이걸 안 켜놨네. 아무튼 마스카라도 해줍니다. 화장은 다 했는데 블러셔가 좀 티가 안 나요. 제 스타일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 아까 포도크림 보여줄 그걸로 좀 이거 써볼게요. 근데 이렇게 열어야 돼요. 처음에 어떻게 여는지 몰라서 막 그냥 강제로 막 이렇게 꺾었더니 손톱 부러질 뻔했거든요. 근데 요 색깔 짜잔. 왜 안 잡히지? 아무튼 요 색깔. 그리고 이건 테무에서 산 천 원짜리 브러쉬. 그래서 그냥 진짜 진짜 이 뭐 너무 부드러워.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천 원짜리에서 천 원의 행복. 어떻게 요즘 물가 천 원으로 이런 퀄리티를 뽑아낼 수가 있지? 근데 턱 쉐딩으로 하기에는 너무 떡질 것 같고 딱 블러셔 브러쉬로 제일 좋아요. 딱 이 부분만. 그래서 발색력이 저는 제가 가진 블러셔들이 발색력이 안 좋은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색이 잘 안 나오나 보다 했는데 브러쉬 탓이었어. 이걸로 하니까 발색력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그때 첫날 딱 썼는데 불타는 고구마 됐어. 그래서 양 조절을 잘 해줘야 돼. 그러면 요런 색깔 보이시나요? 너무 마음에 들잖아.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다이소로 한 화장은 이렇게 끝났고요. 이제 머리를 후딱 말리고 옷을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머리를 할 줄을 모르거든, <laughs> 모르거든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다 끝내줬고 옷은 가슴이 절벽쿵야기 때문에 그냥 제일 티 안 나는 약간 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입고 왔고요. 이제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딘토 파운데이션 일곱 시간 후기. 마스크 찍힘 자국 없고 피부는 그냥 유분이 좀 많이 올라온 무너짐 아주 훌륭하고요. darkening 없고요. 생각보다 유지가 너무너무 잘 됩니다. 저도 일곱 시간 상태 보고 지금 피부 표현 보는 거는 거의 처음이거든요. 모공에 몽글몽글 끼이는 거 없고 피부톤 굉장히 이쁘게 무너집니다. 저는 딘토 파운데이션 강추!